인도자의 법. 어, 어, 본문 말씀 한번 읽습니다.
너희는
너희는 인도하는 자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의 일이 형통하게 얻으리라. 아멘. 어, 나그네 인생길, 순리의 길, 어, 이 지구여행에서의 삶은, 이 땅에서의 삶은 모든 인간관계로 나타나 있어요. 가정이나 교회나 사회가 모두 인간관계로, 그리고 윗사람과 아랫사람의 관계로 이렇게 구별되어 있습니다. 이 인간관계의 성공 비결은 무엇이냐? 순종과 복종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실패의 원인은 여러 가지 측면이 있겠지만 인간관계라고 하는 그러한 측면에서 살펴보면 상대를 배려할 줄 모르고 상대를 섬길 줄 모르고 또 순종할 줄 모르는데 그 원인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말씀 관계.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아멘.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 지구여행 동안에 인간을 가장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 방법을 말씀으로 주셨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펴보고 그 말씀대로 어느 환경, 어떤 조건에서도 말씀을 따라서 살도록 하나님께서 말씀을 다 예비해 주셨는데, 이때는 저때는 그때는 꼭 이 말씀대로만 살면 어둠을 정복하고 사단 마귀를 이기면서 승리하도록 하나님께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말씀대로만 따라가면 승리의 길이 활짝 열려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주변에 잘 된다고 하는 사람 한번 살펴보세요. 뭔가는 우리하고는 다른데 인간관계가 좋은 형통의 사람이라는 점이 우리하고 다른 거예요. 이번에 새롭게 임직하는 임직자, 그리고 중직자가 되어서 재교육을 받는 우리 안수 집사님들, 권사님들, 정말 인간관계를 잘 맺고 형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 반대의 경우를 한번 보세요. 잘못되는 사람, 문제가 많은 사람들 보면 틈만 있으면 인간관계에서 어그러지고 삐끄러지고 반항하고 불순종하고, 틈만 있으면은 트집 잡으려고 하고 관계를 깨려고 하고, 이러한 관계가 깨지면 바로 불통의 영이 작동하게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불통의 영이 한번 우리 안에 들어오면 들어와 있으면 괜찮은데 영은 반드시 일하는 거예요. 일을 하기 때문에 불통의 일을 계속 만들어내는 거예요. 기왕이면 여러분과 내 안에 형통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와서 형통하는 일만 계속 만들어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불통의 영이 들어오면 계속 막히고 뚫어지지 않고 문제만 계속 일어난다. 그 얘기예요. 우리 사람의 의식 속에는 두 가지 의식이 자리 잡고 있어요. 상대방을 다스리고 정복하려고 하는 사단의 의식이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고, 그 반대로 섬기고 포용하고 상대를 인정하고 용납하는, 섬기려고 하는 영적인 의식이 우리 안에서 싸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관계는, 인간관계는 다 이 관계예요. 주의 영으로, 성령으로 영관리 잘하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드릴 제목이 인도자에 대한 법인데, 인도자란 여기 있는 담임 목사로부터 시작해서 가정에는 부모, 학교에는 선생님, 직장에는 상사, 모든 관계가 다 우리를 인도하는 인도자가 있게 마련입니다. 그 인도자에게 성경은, 하나님은 철저하게 순종해라. 그러면 철저하게 복을 받는다.
아멘.
사람은 누구에게든지 하나님께서 자기의 머리로 붙여주신 사람이 있어요. 이 하나님이 붙여주신, 머리로 붙여주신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축복의 문, 형통의 문이 열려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너희를 인도하는 자에게, 좋은 길로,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는 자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께서 세우신 인도자에게 순종하는 것은 단순한 인간관계가 아니라 말씀의 관계예요. 말씀. 하나님의 뜻이다 그 얘기예요. 영이 죽고 사는 문제다 그 얘기예요. 하나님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그 기업을 주시기 때문에 이 교회의 축복의 통로를 떠나서는 복을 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 신앙인들은 꼭 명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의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내가 보낸 자는, 그러니까 내가 보낸 인도자, 인도자를 영접하는 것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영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러면 어길 사람이 없어. 그 하나님의 말씀은 부모를 통해서 또 인도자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주어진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은 아버지와 아들과 제자의 관계를 생명의 관계로 보고 있습니다. 생명, 죽고 사는 문제다. 그 교회는 세우신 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을 바꾸거나 하나님의 영을 이렇게 충전받는 곳이 교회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제자와 성도는 하나다. 생명의 고리로, 하나로 연결된 고리라고, 그 고리에서 떨어져 나가면 죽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이 교회를 통해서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교회의 머리는 누구예요? 예수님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성도가, 여러분과 내가 머리 되신 예수님의 교회의 몸이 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생명을 바로 교회를 통해서 받고 있다는 반증이기도 하다. 그런 맥락에서 인도자에게 아픔을 주고 고민하게 만들고 고통을 주는 사람은 영적으로 유익이 없다. 그게 무슨 얘기예요? 잘 되지 않는다. 그 얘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복종하면 하나님은 순종해 주실 줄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목사는 예수님을 대신해서 여러분의 자의식 속에 자리 잡고 있는 마귀를 쫓아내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마귀 듣기 싫은 얘기를 이 강대상에서 많이 해줘야 여러분의 걸림이 되는 자의식이 떠나야만 하나님의 관계가 바로 맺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역할을 하는 사람이 여러분과 이렇게 짝짝꿍이 돼가지고 여러분 귀를 징그럽게 한다면 여러분하고는 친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하고는 관계없는 사람이다. 그 얘기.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는, 여러분의 가슴 속에 있는 자의식 속에 자리 잡은 마귀를 쫓아내는 주 역할을 하는 것이 여기에 있는 인도자다. 그 얘기. 말씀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여러분의 속사람이 성숙해지도록 도와주는 사람이 바로 담임 목사예요. 인도자예요. 그러니 주의 종을 판단해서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것이 없다. 그 얘기.
꿈에라도 자기를 낳아준 부모나 인도자에게 불순종하면 불순종하는 순간 마귀의 밥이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불순종하면 불순종하는 순간 실패하는 인생이 시작이 되는 것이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인도자인 부모에게, 남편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은 그 사람들이 훌륭해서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법이기 때문에 순종해야 된다. 그 얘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에게 복을 주는 위치에 계신 그 사람들에게 복받으라고 순종하라고 말씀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함으로써 나의 자아가, 이 못난 자아가 처리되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말씀에 순종하라고 한 거예요. 이것이 순종의 법이에요. 복받는 법이에요. 시나리오에 쉽게 얘기해서. 인생은 연극이라고 그랬어요. 나그네 인생길, 이 배역을 나는 남자로, 여자로, 부모로, 자식으로 이 배역을 하나님의 말씀의 시나리오대로 잘 지켜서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받으며 축복받은 인생이 펼쳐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절대로 절대로 내 자아는, 내 속에 들어온 마귀는 내 힘으로는 절대로 쫓아낼 수가 없다. 죽일 수가 없다. 누군가는 죽여줘야만 가능한 일인데 내 자아를 죽여주도록 책임을 부여받은 사람이 바로 주의 종이고 또 인도자고 부모다 그 얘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의 자아를, 못된 성품을 누가 제일 바로잡아 줄 수가 있는가? 선생님, 뭐 다, 다른 사람 아니에요. 부모예요, 부모. 내가 낳은 내 자식의 잘못된 점은, 못난 자아를 죽여주는 것은 바로 부모다. 그 얘기예요. 이렇게 자아는, 나쁜 영은, 불순종의 영은, 고집과 혈기는, 미움과 증오는, 싫어하는 마음은 바로 어둠의 영이 주는 것인데, 순종과 복종을 통해서만 자아가 해결되고 부서지고 처리되는 것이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순종과 복종을 통해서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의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 못난 자아가 죽는 것만큼, 떠나는 것만큼 어둠의 영이 같이 떠나고 미움과 증오와 싫어하는 마음이 사라지는 것이다.
그것이 사라지는 것만큼 성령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문제를 해결하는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의 영이 충만할수록 하나님의 축복이 천군 천사를 통하여 내 가정에 나에게 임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순종의 법이에요. 내 자아와 내 육이 없어지는 것만큼, 깨지는 것만큼, 죽는 것만큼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통해서 성령을 충만하게 채워주셔서 여러분을 더욱 존귀하게 만들어줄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새롭게 임직하는 임직자들, 이 말씀 정말 가슴에 새겨서, 이 말씀을 금년도에 꼭 새겨서 나에게 내 눈으로 보이는 사람이 다 섬겨야 할 자예요. 그분들의 자아를 우리가 섬겨서 그분들의 자아를 쫓아내줘야 할 사람들 명심하고 정말 하나님께 함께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내 자아를 죽이기 위해서 내게 붙여주신 윗사람, 그것을 예수님은 윗사람에게 순종한 것을 예수님께 순종한 것으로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부모님께, 남편에게, 인도자에게 순종하고 복종한 것을 주님께, 예수님께 순종한 것으로 하나님은 보고 계신다.
아멘.
여겨주시고 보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높여드리면 예수님께서 은사와 능력을 주셔서 여러분들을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머리 되게 하고 꼬리 되지 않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잘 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복은 바로 여러분들에게 붙여주신 분들에게 잘할 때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반대급부다. 그 얘기. <coughs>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삶을 통해서 예수님과 하나님을 높여드린 것만큼 하늘의 모든 존귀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기도의 제목으로 여러분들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게 기도 응답받는 방법이다. 그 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들은 척도 안 하고 내게 필요한 것만 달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거는 아니다. 그 얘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정말 상대를 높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남편을 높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높이는 것만큼 여러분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부모를 높이고 주의 종을 높이고 이렇게 섬기면 엄청난 하늘의 축복이, 예비한 축복이 내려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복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친히 몸의 구주심이라. 아멘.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십자가예요. 어떤 사람은 남편 잘못 만나서 고생하는 것도 그것도 십자가예요. 부모 잘못 만나서 고생하는 것도 십자가예요. 더 중요한 것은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다. 인도자를 섬기는 것이 주님에게 순종하는 것이다. 부모님과 윗사람을 위해서 순종하는, 우리 좀 손해보는 그러한 복된 새벽의 용사들 되기를, 우리 임직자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손해보는 것만큼, 내 것이 나가는 것만큼, 내가 낮아지는 것만큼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서 여러분의 가정에 기적이 일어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제가 보기에는 기적이 많이 필요한 곳이 우리 주의 사랑교회 성도들의 삶이에요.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하나님이 기적으로 여러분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으면 해결해 줄 수 없는 그러한 산적한 문제들이 지금 가려져 있어요. 이것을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여러분의 소원이 이루어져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천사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셔서 어둠의 영을 쫓아내고 기적이 나타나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고 지금은 몹시도 영계가 혼탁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변절되어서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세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복은 그러나 이 영적인 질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이 땅에 여러분의 가정에 내려온다는 사실, 이게 하나님의 법이라는 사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정말, 어, 천사가 수종드는, 천사가 수종들지 않고 거꾸로 마귀가 역사하는 그러한 삶을 흉내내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형통의 문이 닫히기 때문에, 불통의 문만 열리기 때문에 여러분, 내게 붙여주신 윗구조를 정말 예수님이 나에게 복 주시기 위한 구조라고 생각하시고 주님만 보고 움직이는 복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순종을 지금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 옆에는 수호 천사가 다 붙고 있어요. 내 천사, 여러분의 천사가 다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공평한 거예요. 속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편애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질서대로 우주 만물을 움직이시는데 여러분, 이 질서가 하나님의 질서가 망가뜨려지면은 상대방에 있는 천사, 내 안에 있는 천사가 왜 이렇게 하나님은 불공평하실까? 그렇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과 나의 순종을 상대편에 있는 천사가 지금 쳐다보고 있고 나를 수종하는 나의 천사가 보고 있고 합해서 정말 순종하면 여러분에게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러한 하늘의 복을 받아서 하늘의 질서대로 정말 축복받고 사는 우리 임직자들 되기를, 이 자리에 새벽의 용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
사랑.